그래서 담배 피는 사람들이 있길래 그냥 후 이렇게 하니까 그 후, 불
저기 나 네. 다 풀어야 돼요. 그래서 러시아 남자들은 <laughs> 빠르게 죽어요.
빨리 죽는 겁니다.
근데, 근데 재밌어
보셨어요?
아니요.
보이는데. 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이미 잊어버렸어요? 피치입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러시아에서 온 발렌틴입니다.
러시아 남자는 위험한 행동을 많이 한다.
응.
어, 싸우는 거? 아니면 아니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싸우는 거고 그
때리는 거.
술도 많이 마셔요?
한국 사람만큼 마시지 않아요. 뭔가 매일매일매일 먹는 사람 한국에 와서 처음 보는 거였어요.
남자가 일 있으면 술 많이 먹지 않는데 <laughs> 일이 없으면 많이 먹어요. 러시아에서 아기가 태어나면 정부한테서 돈 받을 수 있어요. 이런 돈으로 사는 가족들이 되게 많아요.
많이 나와요?
아니요.
많이 나온지 않는데 애기들이 많으면 <laughs> 많이 나와요.
응. 애기 많을수록
여덟 명 있으면 많이 나오는데
어, 그래서 사실은 뭐 그렇게 뭔가 알코올에 빠지는 그런 가족들이 일부러 애 더 많이 낳은 이유가 바로 정부에서 그 돈을 받기 위해서 한 거예요.
남자가 수명이 짧아요?
음, 저 빠르게 죽어요.
Lifespan.
살기 힘드니까.
아마 훨씬 더 빨리 죽어요.
어릴 때도 러시아 남자들 많이 죽어요. 애기 때부터.
인 것 같고.
약도 하니까 뭐
아, 이것도 그렇고. 우리나라에서는 교육 잘 받는 가족들이 애기 낳고 싶지 않고 불량 애들이나 그런 뭐 완전 뭐 어리, 어린 나이에 임신했던 애들이 아이를 엄청 많이 낳는 거예요.
년마다. <laughs> 년마다. 서른 살 때 진짜 아줌마처럼 보여. 우리는 애기처럼 보이는데 보통 러시아 남자들은 여자들은 우리 나이 때 이미 뭐 애기들이 있어요.
이게 어, 저희 친구 중에서 애기 낳은 친구 몇 명 있어요. 러시아 기준으로 <laughs> 벌써 결혼해야 되는 거고 벌써 애 있어야 되고 저는 뭐 애 만드는 상태에 있어야 돼.
열심히.
<laughs> 열심히.
경찰.
음, 도로에 있는 경찰.
음, 참 솔직하게 보이는데?
그럴 수도 있어요.
법적으로 아마도 갈 수 없는데 러시아에서 경찰 어, 아무거나 할 수 있어요.
힘이 많아서. 음, 뭐 제가 채 없어도 경찰이든 뭐 중요한 사람들이 저한테 가서 너 왜 이런 거 했니?
경찰, 교회.
너 왜 그런 나쁜 행동 했니? 물어보고 나서 그냥 어, 저 아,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아니 했는데 나 다 봤어. 그래서 뭐 경찰 갈래? 아니면 나한테 뭐 줄, 음, 어떻게 할까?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
러시아 길에서 이렇게 경찰도 할 수 있어요.
정부가 주는 힘이 많기 때문에 아무거나 할 수 있는 거예요.
경찰, 정부, 교회 다.
음, 그런
페이크 같아요. 근데 의미가 러시아 남자들은 술 되게 많이 먹으니까 나오는 아 그래 저기 나 네.
그 바람이 좀 알코올, 네. 그래서 담배 피는 사람들이 있길래 그냥 후 이렇게 하니까 그 후, 불
다 불어야 돼요. 근데 조금 페이크 같은데.
조금 <laughs> 아니 그 어, 옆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도 놀라지 않기 때문에 페이크인 것 같긴 해요.
그냥 맞춰서 술 취해서 어, 어, 어. <laughs>
러시아 아니거든요. 전을 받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렇게 쉽지 않아요. 뭐 아마 그, 아, 서른 때 깨졌을 때는 천이 있는 거 괜찮은데
되게 아파요. 근데 봐봐, 손은 힘들지 않아서 진짜 손이 아니야.
응,
그냥 토이. <laughs> 저는 이렇게 나쁘면 많이 놀리지 않아요.
그럴 수도 있어요.
그냥 러시아스러운 거 어디든지 언제든지 이런 상황 생길 수 있어요.
많을 것 같아요.
근데 보세요. 눈이 되게 많아요. 흰색 다 눈이요. 밑에 또 눈 너 있는데 더러워서 까만색이에요. 저는 그래, 어, 그래서 저는 러시아 살 때 흰색 신발 못 썼어요.
밑에도 눈일걸요. 응응. 아무 사람이 뭐 신어요.
아, 이게 아스팔트가 아니라 눈이에요?
음, 그럴 것 같아요.
아, 눈이 눈이 눈이.
조금 녹은 상태에 있는 눈.
네.
그냥 우리나라에서는 뭐 길을 그렇게 깨끗이 청소하지 않기 때문에 눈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.
근, 음, 맞아요.
그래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감아지는 거예요.
그래서 길도 피부처럼 아니요. <laughs>
빠룽 빠룽 빠룽. 아, 그런 영상도 많잖아요. 러시아의 자동차를 이렇게 가는 거 아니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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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않은 한 그런
응, 맞아요. 아니, 아니 이렇게 러시아에서 자동차 이렇게 가면 술 취하는 거예요.
술 취하는 거예요. <laughs> 아, 이렇게 가면 그냥 아 그냥 뭐 피하는 거 사람이
이렇게 가면 어, 어. <laughs> 안 죽었어요?
보통 위험하지 않을까요?
어.
위험하겠죠. 그래서 러시아 남자들이 파- 빨리 죽는 그래서 그런 거예요.
그래서 러시아 남자들은 많지 않아요. <laughs>
그리고 러시아 사는 게 원래 <laughs> 위험한 거니까 이, 이 정도는 뭐 아무렇지도 않죠. 안 그래도 빨리 죽는 거니까.
아, 그냥 아마도 러시아 문화 때문이어도 남자들은 아기 때부터 울면 안 돼. 뭐 아, 아무리 아빠도 울면 안 돼.
음, 음, 정신 건강에 안 좋아요.
어, 나 다 할 수 있어.
음.
어, 봤어.
아, <laughs> 이건 유명해요.
<laughs> 쿠팡, 쿠팡.
그러면은 맨날 이렇게 유리 갈아요?
아, 잘 된 이유가 이렇게 많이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맨날 그렇게 했으면 우리 그렇게 웃기지 않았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뭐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완전 나쁜 하루였나 봐요. <laughs> 그, 그분이 그래서 막, 막 짜증나.
Вот ваши ебаные письма. Платите за ваши счета.
이것도 밈 같은 거네요?
유미죠. 우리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그런 그런 거예요.
아, 이거 봤어요, 네. 그래서 러시아 남자들은 빠르게 죽어요.
빨리 죽는 겁니다.
이것도 보셨어요?
근데, 근데 재밌어 보이는데.
아니요. 재밌어 보이긴 해요.
<laughs> 나도 해보고 싶어.
근데 저, 전 그 원래 그런 거 볼 때 이렇게 여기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하는 게
어. сын грустит матери.
우주대한 노래. 본 적이 없었지만 이렇게 하는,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.
아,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밈이 아니에요. 그냥 맨날 그, 맨날 그래요.
본 적이 실제로 없었지만 이렇게 하실 분도 있을 것 같긴 해요.
근데 자동차 작았어. 자동차 작았어 이렇게 해요. 이거 그냥 보통 거예요.
이게 너무 과장됐어요? 한국 사람들한테?
언니
오버해.
아, 원래 원래 그래요.
반반이에요. 반반이에요. 어떤 거는 조금 오버하고 어떤 거는 그냥 딱 그대로 있는 거고.
뭐 다 보면 아주 큰일이 아니에요. 그냥 뭐
당연히 어떤 것들이 너무 막 뭐지? 이러긴 하는데 거의 다 그냥 뭐
러시아 사람들이 마, 많이 놀지 않아요. 그냥 오케이.
근데 보통 남자들만 이렇게 해요.
여자분들은 뭐 그렇게 많지 않을걸요?
뭐 그러지만 러시아에서 야즈마트 있어요. 내가 엄마야! 이런, 이런 어, 엄마들이 있어요.
이거 캐릭, 캐릭터.
이런 엄마들도 좀 미친 행동 많이 해요. 오늘은 아주 러시아 남자들은 왜 이렇게 빠르게 죽는 이유는 뭐냐? 영상도 잘 봤어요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.
안녕.
안녕, 팔로우, 인스타그램.